시간이 되었습니다. 우리 함께 신앙 고백하심으로 수요 예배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삼십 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어린아이 같은 우리 미련하고 약하나 주의 손에 이끌리어 생명길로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꽃이 피는 들판이나 험한 골짜기라도 주가 인도하는 대로 주와 같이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옛 선지자의 녹같이 우리들도 천국에 들려 올라갈 때까지 주와 같이 걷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예배 자리를 기억하고 이 예배 자리로 인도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사랑하는 성도들, 이 시간 주님 앞에 예배 드릴 때에 그 지치고 상한 심령 가운데 주가 주시는 회복과 기쁨과 감사가 있게 하시고, 예배 후에는 생명의 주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한 걸음 한 걸음 함께 동행하는 우리 복된 성도들 될 수 있도록 크신 은혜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 땅에 필요한 것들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그러나 참된 필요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 잊지 않고 주께서 이미 나의 모든 필요를 채워주셨다는 담대함으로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성경 봉독하시겠습니다. 오늘 보실 하나님의 말씀 예레미야 사십칠 장 일 절에서 칠 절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바로가 가사를 치기 전에 블레셋 사람에 대하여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물이 북쪽에서 일어나 물결치는 시내를 이루어 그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것과 그 성읍과 거기에 사는 자들을 휩쓸리니 사람들이 부르짖으며 그 땅 모든 주민이 울부짖으리라. 군마의 발굽 소리와 달리는 병거 바퀴가 진동하는 소리 때문에 아버지의 손맥이 풀려서 자기의 자녀를 돌보지 못하리니, 이는 블레셋 사람을 유린하시며 두로와 시돈에 남아있는 바 도와줄 자를 다 끊어버리시는 날이 올 것임이라. 여호와께서 갑돌 섬에 남아있는 블레셋 사람을 유린하시리라. 가사는 대머리가 되었고 아스글론과 그들에게 남아있는 평지가 잠잠하게 되었나니 내가 내 몸 베기를 어느 때까지 하겠느냐. 오호라 여호와의 칼이여, 내가 언제까지 쉬지 않겠느냐. 내 칼집에 들어가서 가만히 쉴지어다. 여호와께서 이를 명령하셨은즉 어떻게 잠잠하며 쉬겠느냐. 아스글론과 해변을 치려 하여 그가 정하셨느니라 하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예레미야 사십칠 장 일 절에서 칠 절입니다. 바벨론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본문의 말씀을 우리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에는 애굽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애굽이 심판을 받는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을 의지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이 아니라 애굽, 이제 다른 표현으로 하자면 세상, 이 세상의 공중 권세 잡은 마귀 사탄을 의지하니까 하나님께서 애굽을 심판하신다 이거죠. 왜냐하면 하나님의 백성들은 심판의 대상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심판의 대상이 아니다 이 말을 이상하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부모와 자녀의 관계로 생각하시면 이해가 쉽습니다. 우리 자녀들이 못된 짓을 했다고 해서 심판하여 죽이는 그런 부모가 있습니까? 없죠. 그 어떤 잘못을 했다 하더라도 일단 내 새끼는 보호하는 것이 부모입니다. 오히려 내 자녀를 저 악의 구렁텅이로 끌고 간 그 대상에게 분노하고 그 대상을 심판하고자 하는 것이 부모 아닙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물론 그렇다고 해서 내 자녀들의 죄를 무조건 덮는 것은 아니죠. 다시는 그 악한 길을 가지 못하도록 정말 다리 몽댕이를 분질러 놔야 됩니다. 매를 들어야 됩니다. 그러나 그것은 심판이 아닙니다. 심판이란 영원한 죽음의 형벌을 뜻하는 거죠. 부모가 자녀를 혼내는 것은 심판이 아니라 훈육입니다. 다시는 그 길을 가지 말라고. 이제 오늘날은 꽃으로도 때리지 마라 이런 이야기들을 합니다. 전혀 성경적인 표현은 아닙니다. 잠언 십삼 장 이십사 절에 매를 아끼는 자는 그의 자식을 미워함이다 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오 절에서는 내 아들아, 주의 징계하심을 경히 여기지 말며 그에게 꾸지람을 받을 때에 낙심하지 말라. 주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 받아들이시는 아들마다 징계하심이라. 팔 절 징계는 다 받는 것이거늘 너희에게 없으면 사생자요 친아들이 아니니라. 부모는 자녀를 매로 다스려야 한다 이겁니다. 오늘날은 이런 이야기를 하면 안 되는 시대가 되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자녀가 바른 길, 바른 생각을 하지 못할 때는 매를 들어야 됩니다. 눈물을 아주 쏙 빼놓아야 됩니다. 이때 바른 길, 바른 생각이란 윤리 도덕적인 이야기가 아니라 신앙의 이야기입니다. 부모의 품을 떠나 독립하기 전까지는 예배의 자리를 떠나지 못하도록 필요하다면 매를 들어서라도 예배의 자리로 끌고 오는 것이 부모의 책임이고 사랑입니다. 예배의 자리, 하나님의 품을 떠나는 것은 곧 사망이고 심판이라는 것을 이제 자녀들에게 가르쳐 주어야 되는 거죠. 그러나 아무리 매를 들어도 안 되는 자녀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부모의 마음이 얼마나 아프겠습니까? 이 자녀들을 사로잡고 있는 이 세상, 이 마귀 사탄의 권세를 무너뜨리고 심판을 해야 내 사랑하는 자녀들이 돌아오지 않겠습니까? 이게 바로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품을 떠나지 못하도록 그렇게 치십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무리 매를 맞아도 하나님의 품이 아니라 애굽, 애굽이라 표현되어지는 이 세상, 마귀 사탄을 쫓아갑니다.
그러니 이 이스라엘, 내 백성, 내 자녀를 붙잡고 있는 이 애굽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셔야 되는 거죠. 이 심판을 통해서 내 백성을, 내 자녀를 사로잡고 있는 이 죄와 사망의 권세를 무너뜨리고 사랑하는 내 자녀들을 이 죄와 사망에서 건져내시는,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이 백성들 안에 자리 잡고 있는 죄가 사라진 것은 아닙니다. 아무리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심판하셔도 이 백성들의 마음은 여전히 죄를 사모하고 그리워합니다. 그러니 이들의 마음은 매로 다스려지는 게 아니죠. 매를 들어야 하지만 그러나 매로 다스려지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율법 외에 한 방법을 동원하시는데 그게 바로 십자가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친히 십자가에서 자기 백성들의 죄를 짊어지고 죽으시고 동시에 죽음으로 죽음의 세력을 파하시고 이 죽음에 사로잡힌 자기 백성들을 구원해 내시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백성들의 마음속에는 죄가 여전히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이후에 성령으로 자기 백성들의 마음을 찾아가시어 그들이 얼마나 죄인인지를 깨닫게 하시고 십자가의 은혜와 사랑과 긍휼을 알게 하십니다. 그리고 나서 소망을 주시는데 이 땅에서 나온 이 육신의 몸은 죄 때문에 죄가 사라지지 않는 몸입니다. 그래서 이 몸이 사라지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새 몸, 그 부활의 몸, 의와 생명의 거룩한 몸을 입는 그날을 사모하도록 만드십니다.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이 그날을 사모하며 살아가는 것이고, 이게 마라나타 아닙니까? 그리고 동시에 우리 자녀들에게도 이 믿음의 역사, 성령이 임재하기를 간절히 바라며 기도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기 위해 매를 드셨습니다. 그러나 매를 들어도 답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셨다는 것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마찬가지입니다. 매를 들어야만 자녀가 예배 자리로 나온다면 마땅히 매를 들어야 됩니다. 그러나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이 만나 주셔야 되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이 내 자녀를 찾아와야 됩니다. 그러니 부모가 자녀를 위해서 할 수 있는 것은 사실상 기도뿐이죠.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과 은혜와 사랑이 이 자녀들에게 임하기를. 그래서 부모는 기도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자녀들을 위해서 우리 기도하십시다. 그리고 나서 이제 시작되는 게 오늘 본문의 블레셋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우리 일 절부터 함께 보겠습니다. 바로가 가사를 치기 전에 블레셋 사람에 대하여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애굽의 왕 바로가 블레셋을 치기도 전에 멸망에 대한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했습니다. 그때가 언제인지는 명확하게 드러나지가 않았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이 말씀도 애굽이 블레셋을 친다는 것인지 바벨론이 블레셋을 친다는 것인지 그 예언의 말씀이 명확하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이어지는 이 절 말씀을 함께 보십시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물이 북쪽에서 일어나 물결치는 시내를 이루어 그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것과 그 성읍과 거기에 사는 자들을 휩쓸리니 사람들이 부르짖으며 그 땅 모든 주민이 울부짖으리라. 여기서 물이 북쪽에서 일어나는데 북쪽은 항상 바벨론을 상징합니다. 그러니까 일 절과 이 절의 말씀으로는 애굽이 블레셋을 친다는 예언인지 바벨론이 블레셋을 친다는 예언인지 이게 지금 명확하지가 않습니다. 그러나 확실한 것은 하나님의 때가 되면 하나님이 블레셋을 치신다. 이건 확실한 거죠. 그래서 삼 절과 사 절 하나님의 심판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군마의 발굽 소리와 달리는 병거 바퀴가 진동하는 소리 때문에 아버지의 손맥이 풀려서 자기의 자녀를 돌보지 못하리니. 그 심판이 얼마나 끔찍하고 무서운지 아버지의 손과 발이 힘이 풀려버렸습니다. 자기 자녀들조차 돌보지를 못하는 무시무시하고 끔찍한 재앙입니다. 사 절은 하나님께서 블레셋의 모든 것을 끊어버리겠다 하시고 오 절과 육 절은 이 심판을 당한 블레셋 사람들의 절규입니다. 대체 이 심판이 언제 끝납니까? 하는 절규. 이제 육 절 말씀 보시면 오호라 여호와의 칼이여, 내가 언제까지 쉬지 않겠느냐? 내 칼집에 들어가서 가만히 쉴지어다. 하나님의 심판이 언제 끝나는가? 제발 이 심판 멈추어 주십시오. 블레셋 사람들의 간절하고 처절한 절규의 외침입니다. 그러나 아무리 블레셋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간절히 외쳐도 이 심판은 끝나지 않습니다. 영원한 심판입니다. 그래서 칠 절 말씀 보시면 여호와께서 이를 명령하셨은즉 어떻게 잠잠하며 쉬겠느냐? 아스글론과 해변을 치려하여 그가 정하셨느니라 하시니라. 이 심판은 하나님의 명령이기 때문에 사람의 방법으로는 이 명령을 멈추게 할 수가 없습니다. 사람은 하나님의 뜻을 바꿀 수도 없고 하나님의 뜻을 돌이킬 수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바뀌지 않습니다. 오죽하면 하나님조차 죄의 삯은 사망이라는 이 말씀을 멈출 수가 없어 죄인들 대신 그들의 죄를 짊어지고 십자가에서 죽으셨을까요? 하나님의 계획은 그 무엇도 멈출 수가 없습니다. 블레셋은 반드시 멸망하고 반드시 심판을 받고 이 심판은 영원한 심판입니다. 얼마나 무섭고 끔찍한가요? 자, 그러니까 지금 오늘 본문의 말씀은 블레셋의 심판은 기정사실이고 이 심판을 피할 방법은 없다입니다. 반드시 하나님의 때가 되면 블레셋은 심판을 받습니다. 그러나 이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할 때 블레셋 사람들은 이 심판에 대한 감각이 없죠. 자신들의 삶이 영원할 것이다 생각하면서 살아갑니다. 심판의 날은 상상도 못합니다. 오늘 이 시대가 블레셋입니다. 사람들은 그 누구도 마지막 날이 올 것이라고 생각하지를 않습니다. 마치 지금 이 순간이 영원할 것처럼 살아가죠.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외는 없습니다.
오늘이 마지막 날이다, 이런 의식이 우리 안에 없으니까 우리가 내일을 계획하고 미래를 생각하고 우리가 걱정하고 근심하는 거 아닙니까? 우리가 미래를, 내일을 걱정하고 근심하는 모든 이유는 마지막 날이 오늘 지금 이 순간이다라고 생각하지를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늘 깨어있으라라고 명령을 하는 거죠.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칠 절 이하의 말씀을 보시면 마지막 날에 대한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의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홍수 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으면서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하기까지 깨닫지 못하였으니 인자의 임함도 이와 같으니라. 그러니 깨어있으라. 노아의 때에 어느 날 하나님의 심판이 임한 것 같이, 어느 날 블레셋의 하나님의 심판이 임한 것 같이 이 시대도 마찬가지다 이거죠. 언제 하나님의 그 마지막 날이 임할지 아무도 모릅니다. 그러니 성도는 이 시대에서 먹고 마시며 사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늘 깨어있어 뭐 해야겠습니까? 기도해야 됩니까? 말씀 봐야 됩니까? 그거 아니죠. 복음을 증거하는 겁니다. 성도는 이 땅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찾아내고 불러내는 하나님의 도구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우리는 단순히 먹고 마시며 즐기며 살기 위해 이 땅을 살아가는 그런 인생이 아닙니다. 자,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시면 블레셋 사람들이 왜 심판을 받는가에 대한 이야기는 등장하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블레셋의 죄를 지적할 이유가 없기 때문입니다. 왜일까요? 사람은 선악과 사건 이후로 하나님으로부터 끊어졌거든요. 하나님으로부터 끊어진 것이 죄고 사망이고 심판입니다. 그러니 굳이 블레셋의 죄를 나열하지 않아도 하나님으로부터 끊어진 인생은 이 땅에서 아무리 윤리 도덕적으로 훌륭하고 착해도 인격적인 사람이라 하더라도 결국 그 끝은 심판이다라는 메시지가 지금 여기에 담겨 있는 거죠. 사람의 힘과 노력과 정성으로는 하나님의 심판 피할 수 없고 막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끊어진 인생은 그 자체가 심판이고 그리고 후에는 영원한 심판입니다. 자, 이때 블레셋 심판을 기록하고 있는 다른 성경을 보시면 블레셋의 죄가 함께 지적이 되는데 동시에 그곳에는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방법도 함께 적혀 있습니다. 우리 스가랴 구 장 삼 절 이하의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스가랴 구 장 삼 절 이하에는 블레셋의 죄가 지적이 되는데 블레셋은 도시국가이기 때문에 블레셋을 이야기할 때는 보통 두로와 시돈, 아스글론과 에글론이라는 이제 지명으로 등장을 하게 됩니다. 삼 절부터 보겠습니다.
두로는 자기를 위하여 요새를 건축하며 은을 티끌같이 금을 거리에 진흙같이 쌓았도다. 육 절. 내가 블레셋 사람의 교만을 끊고 그의 입에서 그의 피를, 그의 잇 사이에서 그 가증한 것을 제거하리니 그들도 남아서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유다의 한 지도자같이 되겠고 에그론은 여부스 사람같이 되리라. 자, 지금 여기서 보시면 블레셋의 죄가 뭔가요? 블레셋의 죄는 자기를 위해서 요새를 건축하고 은을 티끌같이 모으고 금을 진흙같이 쌓아두는 것입니다. 이게 무슨 이야기냐면 블레셋이 무엇을 의지하고 있는가를 지금 지적하는 이야기입니다. 블레셋이 의지하고 있는 것은 튼튼한 요새와 은과 금입니다. 여기에 하나님이 없죠. 하나님을 의지함이 없는, 그저 세상을 의지하고 세상만 바라보며 사는, 바로 이것이 블레셋의 심판이 받는 이유다 이겁니다. 그리고 이것이 선악과 사건 이후로 하나님으로부터 끊어진 이 땅의 모든 인생들입니다. 이 땅의 모든 인생들은 튼튼한 요새를 의지하고 은과 금을 의지하며 살아갑니다. 여기에는 저와 여러분도 포함되어 있죠. 그리고 바로 이것을 하나님은 교만이라고 지적을 합니다. 교만이란 그 마음에 하나님을 의지함이 없는 모든 형태를 뜻합니다. 이걸 신약적으로 표현하자면 예수님을 믿지 않는 것이 교만이 되는 거죠. 나를 믿고 세상을 의지하는 것이 교만. 그 사람이 아무리 인격적으로 훌륭한 성품을 가지고 있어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것이 바로 교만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은 교만한 세상이고 교만한 세상은 하나님으로부터 끊어졌으니까 심판을 받게 되는데 칠 절 보시면 이런 블레셋 안에도 남아있는 자들이 있다 그럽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 안에 있다 이거죠. 그들은 구원을 받습니다. 그들은 유다의 한 지도자같이 됩니다. 여기서 하, 유다의 한 지도자같이 된다는 의미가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에그론은 여부스 사람같이 되리라. 에그론은 블레셋 사람을 뜻하는 것이고 여부스 사람이란 과거 여호수아가 가나안을 정복할 때에 이스라엘과 함께 살게 된 부족이 여부스 민족들입니다. 이스라엘과 함께 살게 되었다. 이게 바로 구원의 이야기 아닙니까? 그러니까 블레셋이 심판을 받아도 그 안에 하나님의 백성들은 구원을 받는데 이들이 구원을 받는 것은 그들에게 어떤 자격이나 조건이 있어서가 아니라 그들도 똑같이 교만한 인생들인데 단지 하나님께서 넌 내 백성이야, 이 이유 하나만으로 이들이 그 심판에서 구원을 받는다 이겁니다. 이게 바로 저와 여러분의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이스라엘 민족이 아닙니다. 이스라엘이 볼 때 우리는 블레셋과 같은 이방 민족입니다. 심지어 우리는 교만하기 짝이 없어서 지금도 여전히 튼튼한 성벽을 의지하고 금과 은, 돈 의지하며 살아갑니다. 우린 심판의 대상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런 저와 여러분을 너는 내 백성이야 택하셨기 때문에 구원을 받습니다. 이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셨고 때가 되어 성령으로 저와 여러분 찾아오신 거 아닙니까? 얼마나 놀라운 구원입니까?
그러니까 오늘 본문의 블레셋 심판 속에는 단순히 심판만이 있는 것이 아니라 복음도 함께 담겨 있습니다. 블레셋과 같은 내가 구원을 받음, 내 편에서는 자격도 없고 조건도 없는데 무조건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받은 구원, 이 구원을 묵상할 때 성도의 삶에 기쁨이 있고 감사가 있고 찬양이 있는 거죠. 그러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남은 이 한 주도 내가 받은 이 구원의 은혜 묵상하십시오. 세상을 보지 마십시오. 세상을 보면 우리의 욕망은 끝이 없고 거기에는 평안도 없고 안식도 없습니다. 눈을 들어 나의 구원자가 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셔야 됩니다. 그가 달리신 십자가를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 눈으로 세상을 보십시오. 이 세상은 영원한 세상이 아니죠. 끝이 있습니다. 마지막 날이 있습니다. 그때가 언제인지 모릅니다. 당장 이 순간일 수도 있습니다. 이 사실을 알게 될 때 죽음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 이 세상의 저 영혼들을 향한 아버지의 마음을 알게 되는 거 아닙니까? 부디 아버지의 마음을 품고 죽음을 향해 이 세상을 향해 달려가는 저 영혼들에게 십자가의 복음 증거하며 이를 위해 기도하며 그리고 나의 이 죄된 육신을 벗고 주가 주시는 그 부활의 몸, 의와 거룩과 생명의 몸을 입는 그날 사모하면서 나를 불러내신 십자가의 은혜 앞에 감사하며 찬양하며 복음을 증거하며 그렇게 살아가는 복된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태어나길 죄와 사망에서 태어나 주께서 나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셨음을 알고 있으면서도 여전히 죄와 사망을 그리워하며 살아가는 인생임을 고백합니다. 그렇게 주께서 내 안에 영으로 임하시어 이 죄된 육신의 몸을 벗고 주가 주시는 부활의 몸, 그 몸을 주시는 그날 사모하게 하시고 예배의 자리를 떠날 수 없게 하시고 또 하나님의 품을 벗어나지 못하게 하시니 너무너무 감사를 드립니다. 이 놀랍고 복된 은혜가 사랑하는 내 자녀들에게 임하고 또 그저 이 세상이 전부인 줄 살아가는 저 영혼들에게 임하여 저들도 우리와 함께 이 복된 구원의 은혜의 기쁨을 나눌 수 있도록 긍휼을 부어 주옵소서. 이 세상이 아니라 눈을 들어 주의 십자가를 바라보게 하시고 주의 나라가 임할 그날을 사모하는 성도, 그래서 그날을 사모하며 복음을 증거하는 성도가 되어지도록 남은 이 한 주도 성령의 충만함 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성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위로교통 충만하심이 이 땅에서 나를 부르신 주의 사랑과 긍휼과 자비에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리며 이 세상에 복음 증거하며 주님 오실 그날을 사모하며 살아가는 우리 이레교회와 성도들과 온 세상 교회 머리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